지난 겨울 온세계교회 청년함대에서는 산곡동으로 사랑의 연탄 배달을 다녀왔습니다. 사랑의 마음 한 장 한 장 모여 목표했던 연탄 천 장을 넘어 천사백칠십삼 장으로 채워졌습니다. 차가웠던 공기가 사랑의 온기로 되어져 청년들의 이마엔 땀이 흐르고 손은 점점 더 더러워졌지만 마음은 깨끗해지는 기쁨이 있었습니다. 지역사회를 위한 이런 활동들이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사역이 아닌가 싶은데요. 매년 오월이 되면 열리는 또 다른 큰 행사가 있습니다. 바로 푸른 꿈아이 세상이 그것인데요. 우리 온세계교회에서는 지역사회 어린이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매년 오월 오일 상동호수공원에서 이 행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섬김을 통해 수많은 어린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선물받았고 지역 주민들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전해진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껴왔습니다. 이천십칠 년 어린이날, 올해도 푸른 꿈아이 세상은 진행됩니다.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할 이 행사에 성도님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